공예품 주문 제작 수강생 and 체험 모집. 그러면서 재미난 카페 한지 공방을 하네요. 공예가 서재우 씨인데 여기가 인천중구 제물항로 인천역 근처예요. 인천역 근처인데 여기 올림푸스 호텔 그 메인 게이트 입구인데 아주 커피 공방을 겸한 커피숍이에요. 저도 여기 이제 인천문화관에 이제 공연이 있어서 지나가다가 아, 커피 사 먹을 데가 없어 들렸는데 아주 괜찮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을 살짝, 아이고, 서재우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그 한지 공방 재미난 카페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저희 한지 공방은,
예, 좀 크게 얘기해 주세요. 예.
저희 재미난 한지 공방은 여러 가지 주문 제작도 받고 있어요.
네.
한지로서, 그리고 전통적인, 잊혀져가는 전통이지만, 그 아주 기본적인, 그러니까 처음 기초를 하고 나서 아, 한지에 대한 사람들이 인식이 없어지거든요.
예. 어, 예. 네.
희박해지고, 그리고 관심도가 멀어지고, 생활용품이다 보니, 이거는 종이로 만들어서 굉장히 값어치가 굉장히 저렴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씩 수공예라 그 공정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지 예전의 전통적인 문양과 그 다음에 현대의 전통을 현대 이제 살려서 이제 조화롭게 주문을 또 제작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어하고 공모전도 하고 아직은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지 않아요. 제가 작업을 내년까지 하기 위해서 수강생을 잠깐 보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네,
맛있고, 그 다음에 재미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천장에 보시면, 그 커피, 그, 이거 그 수입할 때, 그 마대자루로 천장을 해놨어요. 돈이 없어서 그랬는지, 뭐 재밌게 하시려고 그랬는지, 커피 냄새를 하시게 하려고 그랬는지, 서재우 대표님이 이렇게 재미나게 하셨는데, 일단 커피가 맛있고 커피값이 싸네요.
네,
어이구, 뭐 상상을 못하는 그런 그 아주 저렴한 커피값인데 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얼마 안 남잖아요, 그러면은.
맞아요. 얼마 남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지라는 공예품을 좀 더 관심을 두고자 핵심을 두고 그다음에 커피값을 굉장히 낮췄죠.
예. 네. 그거 얼마 안 남을 텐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 보니까 아주 아주 재미난 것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뭐 여기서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공방의 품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주 다채롭기도 하고, 그 서재우 대표님은 이런 거 기술이 많이 있으신 분 같아요.
네, 올해는 인천 공예품 대전에 상도 탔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신라시대에 화랑들이 갖고 놀았던 주령구를 테마로 해서 실생활에 맞춰갖고 저금통으로 만들었거든요.
예. 예. 앞으로 주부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뭐 이런 거 한지 공예 이런 거 배우고 커피도 마시고 힐링도 하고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일본 분들도 오셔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12월 5일은 여기서 이제 소모임을 갖기로 했거든요.
예, 예. 요쪽에 이렇게 이제 공예품을 만드신 걸 보면 아주 특이한 걸 많이 만드셨어요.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게다가 한지로 만드는 공예품 같아요. 이런 것도 아주 휴지통도 이쁘게 만들고, 여기 뭐 만약을 대비해서 그 벽돌도 많이 준비해 놨네요. 까불면 뭐 벽돌로 한 대씩 맞는 것 같은데, 아주 디스플레이가 하고, 그 올림푸스, 인천 올림푸스 호텔, 여기가 정문인가요, 후문인가요?
정문이에요.
정문 들어가는 있고 바로 맞은편 쪽에 있고, 여기 인천역이 있고 또 한중문화관이 있고, 그래서 아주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중요한 지점에 그 한지 공예를 하는 아주 우리 여사장님, 서재우 사장님, 커피값도 싸고 힐링하기도 좋고, 서재우 대표님이 아주 살랑살랑 말씀도 잘하시고 손재주도 있으신 분 같아요.
음.
그래서 진짜 인천 사는 분들이, 뭐 일본 분도 많이 오신다 그러지만 인천 사는 분들이 와서 커피도 하시고 이런 거 한지공예도 만드는데, 모객 활동 한번 하시죠. 자, 모객 활동.
모기 활동이요?
예, 예.
<laughs> 어떤,
그러니까 대상은 어느 분들이 앞으로 저희 그 여기 그 재미난 카페 한지 공방을 찾아주십시오 하고 인사말 좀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예.
아, 연령은 제한이 없어요. 누구나 오셔서 정말 여기에서 값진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만의 시간, 아주 소확행이라고 하죠. 그 작고 작은 행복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기 와서. 고맙습니다.
인천역, 그 다음에 그 올림푸스 호텔 입구에 있는 재미난 카페 한지 공방 공예가 서재우 씨 인터뷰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믿고 한번 찾아와 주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